안녕하세요. 몽달이 도전 몽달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. 오늘 또 출발합니다. 오늘 시간이 좀 늦은 관계로 원래 여섯 시 반 되면 출발하는데 지금 비가 또 새벽에 많이 왔습니다. 혹시나 싶어서 좀 늦게 출발합니다. 아, 오늘로서 산티아고 순례길 도전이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묵시아로 가면은 끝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. 앱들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까미노 닌자에서는 이십팔 킬로미터 나옵니다. 아, 오늘 무시아로 가면은 산티아고 순례길 완전 일주하게 됩니다. 뭐, 뭐 중간에 뭐, 뭐 버스 타는 것도 없고 뭐 완전 일주입니다. 아, 마음이 착잡합니다. 그동안 쉬지 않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걸어왔는데, 예, 오늘 어떻게 될지 일단 묵시아로 떠납니다. 아무 마지막까지 아무 일 없이 도전하기를 바랍니다. 몽달의 도전 화이팅! 밝았습니다. 아, 오늘 모처럼 오면서 비를 한번 맞았습니다. 그렇게 많이 맞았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이제 해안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참 이상하게 지금 어, 순례자들 한 명도 못 봤습니다. 예. 아무래도 순례자들이 지금 이렇게 걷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전부 다 버스 타고 가시, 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삼십육 일째 이렇게 걷고 있는데, 예, 한 매일 비, 어, 비가 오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이 근래에 한 열흘 동안 거진 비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예, 이렇게 비가, 이제는 좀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산에 넘어갈 때마다 핸드폰이 잘 안 됩니다. 이상하게 전파가 잘 안 받아요. 또 여기 유심 하는 것도 그렇고 저는 로밍을 했거든요. 잘 안 됩니다. 제가 휴대폰을 오래 써봐가지고 잘 아는데, 제가 휴대폰 제일 처음 했을 때는 어, 대학교 어, 이 학년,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넘어갈 때, 그때 제가 제일 처음 썼거든요. 어, 그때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때 뭐냐면 대리운전 했어요. 대리운전.
대리운전 하면서 제가 이제 용돈 같은 거를 제가 다 벌었거든요. 그때 대리운전 했는 사람 없었습니다. 그때 대리운전 뭐, 뭐, 했는 사람 잘 없었고, 그때 킥도 있었습니다. 킥도 있었는데, 킥은 조금 더 후에 나왔고, 대리운전이 먼저 나왔습니다. 대리운전 제가 그 산덕동에서 대리운전 했는데, 그때도 뭐냐면은 콜비가 이만 원 했어요. 이만 원. 예, 이만 하고, 그 다음째, 어, 콜택시까지 제가 했거든요. 그 콜택시가 뭐냐면은 제 차로 손님 모시다 드린 거, 그까지 다 했습니다. 그럼 대충 시내는 이만 받고, 뭐 시외는 더 많이 받죠. 그래가지고, 그거 가지고, 삐삐 사고, 핸드폰 사고 그랬습니다. 그때 핸드폰 가입비가 칠십만 원, 칠십만 원이요. 지금 가입비가 아마 없을걸요. 그때 가입비는 대당 칠십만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때 또 유행했는 게 뭐냐, 카폰 또 유행했거든요. 예, 카폰 유행해가 핸즈프리까지 이래 하면은, 옛날에는 핸드폰하고 카폰을 꼽아도, 꼽아 쓴다 하죠. 일명 브로치 해가지고 그것도 많이 썼습니다. 그리 옛날 그 대리운전 해가 뭐 벌 때는 많이 벌었으니까, 제가 뭐 벌, 그 성주, 성주를 한번 가자 해가지고 성주 참외 그 아저씨, 아저씨가 참외 그 하는 사람인데, 그 술 한잔 먹고 성주까지 가는데, 그 좀 술이 좀 모자리는가 봐요. 가면서 또 그 술이 깼겠죠. 성주까지는 약 한 시간 아닙니까? 그, 그 갔는데 아저씨가 또 그, 그때 갈방에 가자 하더라고요. 갈방 앞에 데려줬어요. 데려주고 갈락하기는 아저씨가 하는 말이 뭐냐면은 혼자 있어야 심심하니까 같이 있자 하더라고요. 아, 난 지금 또 돈 벌러 빨리 가야 된다고. 아, 자기가 팁을 준대요. 시간당 팁을 줄 테니까. 어, 같이 있어달라고. 어, 저는 좋죠. 그래서 저 따라 들어갔죠. 그때 성주까지 육만 받았거든요. 육만 받았는데 두 시간 동안 제가 갈방에서 좀 놀아줬습니다. 갈방에서 좀 놀아주고, 아, 가게 아저씨가 지게 기분 좋아하더라고요. 이건 뭐 내가 뭐, 갈방 거꾸로 돼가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야, 그래, 좀 놀아주고 가있긴 해. 원래 그, 그, 그 성주까지 육만 원인데, 팁 육만까지 합쳐가지고, 십이만 원 주더라, 십이만 원. 아, 그때 십이만 원 큽니다. 야, 좋더라고요. 그리고, 그때 하여튼, 대리운전 해가지고 이래저래 하여튼 돈 많이 벌었어요. 그때는. 한번 나가면 뭐 그때 뭐, 뭐 이만 벌 때도 있고, 물론 뭐 그냥 돈 못 벌 때도 있습니다. 못 벌 때도 있는데, 못 벌 때는 그거 가가지고 또 아저씨가, 아저씨하고 아줌마하고 같이 했거든요. 그, 째매탄, 째매탄 골방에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겠는데, 또 있으면은 또 따뜻한 데 또 누워 있으면 또 잠 옵니다. 잠 잘 오고 참 좋았는데, 또 아저씨가 또 뭐 있으면 또 라면 하나 끓여주면은 또 라면, 라면 끓여 먹고, 그래 기다리, 기다리다가 뭐 콜 없는 날에는 그냥 오고 했는데, 하여튼 그 대리운전 해가 짭짤하게 돈 잘 벌었습니다. 예, 그때는 그래가지고 뭐 핸드폰 사고 뭐 삐삐 사가지고, 예, 그 학교 와가지고 있잖아요. 예, 수업하기 싫으면은 후배한테 시킵니다. 돈 좀 줘가지고 있잖아요. 그 공전에 가가지고 내 수업 들어가고 십 분 내지 십오 분 후에 나한테 전화해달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출석 다 부르고 수업, 수업 딱 시작하는데 전화가 삐 울립니다. 예, 울리면 일부러 조금 늦게 받습니다. 뭐 뒤적뒤적거리면서 좀 늦게 받습니다. 그 여보세요, 여보세요 하고 있잖아, 막 합니다. 그 대신 전화하면은 무조건 끊으라 합니다. 계속 들고 있으면 전화비, 전화비가 나가니까 그 여보세요, 여보세요 하다가 하면은 선생님이 나가라 합니다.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 나가라 합니다. 그래서 나, 나가면 뭐 저는 이제 일단 출석은 불렀으니까요. 눈도장 찍어놨다 아닙니까? 그죠? 선생님 나가라 하는데 뭐라 합니까? 나가죠. 그러면 출석은 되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학점도 많이 받았습니다. 예. 뭐, 방법 여러 가지 많습니다. 그리고 뭐 또 학회에 뭐 일한다. 오늘은 뭐 학회에 뭐 일이 있다. 오늘 뭐, 뭐 학장님하고 뭐, 뭐 강담에 있다. 또 모임 있다. 뭐 이것저것 다 핑계 대가지고야. 가면 또 음대 안에 내, 내에서 선생님들 다 알기 때문에 대충 내가 땡땡 까는 거 알고야. 어, 그래 그래 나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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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차라리 괜히 수업하는 데 있다가 저 뒤에서 작담 그 뭐고 뭐 뭐 작담하고 이렇게 하면은 방해되니까 그냥 뭔가 그냥 그 나가라 합니다. 나가면 뭐 저야 좋죠 뭐요. 뭐 뭐 그거 더 듣는다고 압니까? 안 듣는다고 모릅니까? 어디 다 그것은 그건데 뭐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그리고 우리는 저 실기 레슨 아니습니까? 그것도 참 하기 싫어가지고 하기 싫어가지고 예. 우리 선생님이 담당 교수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감기입니다. 감기. 감기 걸렸다 하면요, 딱 문 열고 콜록콜록 입으라 합니다. 그러면 야 나가라 합니다. 야 그날 이제 레슨 안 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레슨 저, 저 하다 감기 걸릴까봐 겁이 나가지고 감기 걸렸다 하면은 빠꾸, 야 나가라 빠꾸. 그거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뭐 뭐 저야 좋죠. 뭐 뭐 뭐 노래 한 곡 더 한다고 느는 것도 아니고 안 한다고 주는 것도 아니고 제 실력이 뭐 다 뭐 그것은 그거니까 뭐 다 그렇습니다. 보면요. 새가 빠지게 뭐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어디 늡니까 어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예, 여기가 바로 영 킬로미터 묵시아입니다. 예, 지금 도착했습니다.
예, 방금 도착했고, 예. 여기가 드나미는 요 돌 모양으로 생긴, 요 다시 돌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돌 모양으로 생겼는데 저 밑으로 사람이 열 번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관절염, 허리를, 허리통을 다 낫게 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 믿거나 말거나. 예, 대충 여기, 여기가 바로 묵시아입니다. 묵시아. 예, 옛날에 여기 뭐 야고보가 저 이슬람 그 국가에서 에, 참수를 당해 가지고 여기 시체가 보내져 왔는데 여기에 모든 어, 그 관, 관에 그, 그 가리비 다 붙어서 관에 딱 붙어서 보호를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예, 진짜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부릅니다. 예, 오늘, 오늘로서 지금 산티아고 모든 일정을 오늘로서 끝납니다. 이때까지 사, 삼십칠 일, 삼십육 일 동안 어, 구독자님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들 비행기표가 시월 삼십일일 날 비행기표를 끝났습니다. 그동안에 어, 며칠 시간이 남기 때문에 어, 아마 포르투갈로 가지 싶습니다. 마드리드는 제가 사 년 전에 와봤기 때문에 마드리드는 관광을 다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때까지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로서 모든 산티아고 순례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지내게 될 알베르게입니다. 공립 알베르게고, 예, 공립입니다. 팔 유로입니다. 다른 데는 뭐 이십, 뭐 십오 유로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팔 유로입니다. 앞에 뭐 시설 괜찮습니다. 예, 크고 시설도 괜찮습니다. 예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몽달의 도전 화이팅!